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부분분수 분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분분수 분해. 자, 이 친구는 바로 언제 사용하냐면은 분모가 서로 다른 1차 다항식끼리의 곱의 경우에 사용된다고 보면 되는 거야. 자, 이때는 바로 두 가지 케이스 가지고 설명 한번 해줄게. 자, 첫 번째는 바로 a 곱하기 b분의 1꼴일 경우에는 바로 b-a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로 처리를 할 수 있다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바로 좌변과 우변이 같다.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돼. 즉, 여 친구를 통분해서 연산하면은 얘가 나온다고 하는 거야. 자, 두 번째는 이것도 하나 있어. 이거는 팁으로 알아놓으면 좋아. a 곱하기 b 곱하기 c분의 1은 바로 맨 뒤에 거 c-a분의 1 하지. 그 다음에는 a, b분의 1 빼기 bc분의 1로 처리를 해주면 된다. 뭐 이런 거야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이 1번이 많이 쓰이거든. 1번은 언제냐면은 바로 분자가 일단 상수일 때 많이 쓰이고, 그냥 분모가 그 다음에는 분모가 x의 계수가 서로 같은 두 1차식일 때 많이 쓰여. 알겠습니까? 뭐 이런 거야. 자, 예제를 하나 또 풀어드리자면은 예제는 여기에 있다. 자, integral 만약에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분의 하면 1 dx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? 자, integral. 자, 분모를 인수분해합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4분의 1 dx가 돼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는 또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바로 이 친구를 분해를 하는 거야. 분해. 분해를 이렇게 한다. 자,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4분의 1을 분해를 한다. 자, 이 친구를 a라 잡고 이 친구를 b라고 잡아버리면은 b-a, 즉 x 플러스 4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로 잡고, 그 다음에 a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와우, 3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. 자, 그래놓고 integral을 날려버린 다음에 3분의 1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1에다가 dx 이렇게 해주면 될 거 아이가.
이해돼? 자, 그래 놓고 3분의 1이 분배되죠. 그러면은 3분의 1 integral에 x 플러스 1분의 1 dx 마이너스 3분의 1 integral에 x 플러스 4분의 1 dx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, 이 친구는 뭘로 적분이 된가? ln으로 적분이 되겠죠. 그래서 3분의 1 ln의 절대값 x 플러스 1 마이너스 3분의 1 ln의 절대값 x 플러스 4 해놓고 플러스 적분상수를 붙여버리면 된다, 이런 뜻이 되는 거지. 요렇게 푸는 기다. 알겠나? 여기에 부분분수 분해다. 자, 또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주자면은 또 다른 예시는 바로 이겁니다. integral에 만약에 16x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dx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? 자, 이 친구는 바로 integral에 어떻게 해야 될까? 자, 이 친구는 합차로 하면 되겠지. 4x 마이너스 1, 4x 플러스 1, 1 dx 이렇게 분해되겠죠. 자, 그래 놓고 어떻게 합니까? 바로 또 연말을 부분분수 분해하는 거야. 자, 4x 플러스 1에서 4x 마이너스 1을 뺀다. 그래서 바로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한번 보자면은 integral에 4x 플러스 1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분의 1 해놓고 4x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4x 플러스 1분의 1 dx다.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. 그러면 integral이 돼야 되겠죠. 자, 연마는 2분의 1로 처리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는 4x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4x 플러스 1분의 1, 그 다음 dx가 돼야 되겠지. 단, 이때 합성함수, 즉 이 친구는 치환적분에 의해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냐면은 바로 4, 4를 이렇게 해버린 다음에 4분의 1, 4분의 1을 이렇게 곱해줘가지고 연말을 ln으로 바꿔버린다고 하는 거야. 이 친구 두 개를 ln으로. 그럼 어떻게 될까? 이렇게 됩니다. 자, 2분의 1과 4분의 1이 묶여져서 8분의 1, 그다음 integral 4x-1분의 4dx가 될 것이고, 그러면 이 친구 2분의 1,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integral 4x 플러스 1분의 4dx로 처리를 할 수가 있겠지. 이해됐나? 자, 내가 여기다 왜 4를 처리했냐면 이렇게 하려고. 자, 뭐 어떻게 처리할 건데 4x 마이너스 1을 내가 large t라 잡아버리면은 4dx는 바로 d large t가 됩니다. 그럼 이 친구는 4x 플러스 1을 u라고 잡자. 그럼 4dx는 du가 된다 이거겠지.
그러면 어떻게 처리가 된다고 하는 거야? 바로 이렇게 처리가 되겠지. 8분의 1 integral에 4x-1은 large t, 그 다음에 4dx는 dt가 된다. 마이너스 8분의 1 integral 4x 플러스 1은 u가 된다. 4dx는 du가 된다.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지. 그러면은 연마는 8분의 1 ln 절대값 t 마이너스 8분의 1 ln 절대값 u가 될 것이고 플러스 c가 돼야 되겠지. 자, 그래놓고 돌려줘. 그럼 8분의 1 ln 절대값 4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분의 1 ln 그러면은 4x 플러스 1에 플러스 c가 돼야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예제 또 풀어줬어요.